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어, 오늘 이 사진을 보면 새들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날아가고 있죠. 자, 오늘 이 새들, 질서정연하게 날아가는 새들과 관계 있는 시입니다. 황지우 시인의 현대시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인데요. 자, 이 시의 요지는 새보다 못한 우리들입니다. 자, 왜 선생님이 이렇게 해석을 했는지 여러분들 본문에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대한뉴스도 있고요. 자, 을숙도 전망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어, 보면은 작품 이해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어, 독재 권력에 대한 비판과 풍자, 황지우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어, 새들은 땅을 박차고 오르지만 우리들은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새와 우리들을 대조하여 현실을 벗어날 수 없는 아픔을 보여주는 시입니다. 어, 그래서 현실 비판적이 되겠죠. 어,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 공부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어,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우리 많은 아이들이 어, 문제풀이 중심 공부를 많이 하죠. 자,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국어는 원리 이해와 본문 중심으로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아, 제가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극장에 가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고, 어, 전교생이 줄을 맞추어 찾아가는 문화교실이 유일했습니다. 어, 칠십 년대 스타워즈란 영화도 그렇게 만났습니다. 영화를 시작하기 전 동해물과 백두산이 화면에 겹쳐서 태극기가 벌럭이면 모두 일어나 가슴에 손을 얹고 애국가를 경청합니다. 어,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어, 가사가 나올 때 을숙도를 배경으로 새들이 날아오릅니다. 어, 표지에서 선생님이 새들이 날아오르는 그런 모습을 어, 실었죠. 어, 그제야 사람들은 자리에 앉고 박정희 대통령께서니라는 대한뉴스를 봅니다. 어, 그리고 본 영화가 시작됩니다. 어, 황지우 시인은 하늘로 날아오르는 새와 자리에 앉는 사람들을 주목했습니다. 우리들도 새들처럼 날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는 것을 그냥 자리에 주저앉는다고 말하면서 억압된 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냉소적이고 반어적인 표현을 통해 거짓 애국을 강요하는 독재 권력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황지우 시인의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해설입니다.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일제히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한다. 삼천리 화려강산의 을숙도에서 일정한 군을 이루며 갈대숲을 이륙하는 흰 새떼들이 자기들끼리 끼룩거리면서 자기들끼리 낄낄대면서 일열, 이열, 삼열 횡대로 자기들의 세상을 이 세상에서 떼어매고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간다. 우리도 우리들끼리 낄낄대면서 깔쭉대면서 우리의 대열을 이루며 한 세상 떼어매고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하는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로 각자 자기 자리에 앉는다. 주저앉는다. 자, 영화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자, 영화는 이 공간적 배경이 극장임을 알려주죠. 자, 이 우리는 어떤 존재이냐, 존재인가 하면은 뒷부분에 보면 나오겠습니다만은 새들은 저 하늘로 날아오르는데 우리는 다시 자리에 주저앉거든요. 그 구속된 현실에서 자유롭지 못한 대중들입니다. 일제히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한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자, 지금과 다르지요. 옛날에는 오후 여섯 시 애국가가 나오면 차들도 사람들도 멈추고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한 때가 있었습니다. 아, 옛날에 극장에 가면은 가장 먼저 애국가가 나오고 애국가 끝나면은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이라는 대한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획일적이고 권위적인 사회의 모습이죠. 자, 억지로 듣는다. 경청한다는데, 이 경청한다는, 애국가를 경청한다는데 좋아서 듣는 것이 아니고 억지로 듣는다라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반어법으로 강요된 애국심임을 드러냅니다. 자, 영화 시작 전 애국가 경청. 전부 자리에 일어나서 이렇게 애국가를 경청합니다. 어, 삼천리 화려강산의, 자, 삼천리 화려강산. 어, 아름다운 곳이지만, 아름다운, 삼천리 화려강산은 삼천리 화려한 강산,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죠. 그런데 여기에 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살기 힘든 곳이죠. 그래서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이 구절을 통해서 반어적으로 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 이 보면 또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어, 옛날에 대중가요 중에 어, 아, 대한민국이란 애국, 아, 대중가요가 있었습니다. 어, 그 노래는 당시에 뭐 텔레, 텔레비전에 주말마다 어, 어떤 프로그램이 제일 앞이나 뒤에 항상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늘엔 조각구름 떠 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 있네. 보니까 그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어, 전두환 그 군사정권 때 가장 많이 불린 노래고 어, 유명한 대중가요였습니다. 자, 을숙도에서 일정한 군을 이루며, 자, 을숙도는 부산의 절세 도래지인데요. 선생님 앞에서 어, 을숙도 전망대를 어, 링크해 두었는데 한번 보세요. 어, 부산 낙동강과 바다가 만난 데 있는 섬입니다. 어, 군을 이루면은 무리 지어, 떼를 지어. 자, 을숙도 군을 이루면 이 부분은 당시 애국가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자, 애국가 영상의 마지막 장면이고요. 갈대숲을 이륙하는 흰 새떼들이, 갈대숲은 갈대숲이면서 억압된 현실이죠. 새들은 이곳을 떠나갈 수 있죠. 이 세상이다, 그죠? 흰 새떼들은 어, 자유로운 존재죠. 그 우리, 우리들은 마음대로 떠나지 못하니까 우리들의 부러움의 대상으로 어, 화자와 대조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자기들끼리 끼룩거리면서, 자기들끼리는 새들끼리죠. 끼룩거리면서는 새들의 울음소리인데 아마 이 새들이 좋은 의미로 말하는 것은 아니겠죠. 좋은 내용은 아니고 아마 냉소적 태도일 겁니다. 아이고 저것들 바보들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들끼리 낄낄대면서, 자, 요 자기들끼리 낄낄댄다는 건 사람들의 웃는 소리인데 비웃음, 조롱, 냉소적이죠. 그 새를 의인화시켜서 끼룩대기도 하고 또 낄낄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줄을 쫙, 어, 뭔가 줄을 딱 맞추어라 이런 뜻이죠. 그 획일화된 모습을 강요하는 군사 문화에 대한 풍자입니다. 선생님이 어, 요즘 초등학교, 국민학교 다닐 때 어, 아이들 운동장에 모아놓고 어, 교장 선생님이 한 시간씩 한여름에 방학식 할 때요, 한 시간씩 훈화를 하곤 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이들 쓰러지는 애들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음, 당시만 해도 아마 이런 군사 문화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세상에서 떼어매고, 이 세상은 억압받고 있는 서-, 현실이죠. 그 자기들은, 새들은 자기들의 세상을 떼어매고 억압받고 있는 현실을 벗어나서, 자, 어, 바로 갈대숲이죠. 갈대숲을 벗어나서, 어, 이 세상에서 떼어매고 가는 곳은 어디겠습니까? 바로 떠나고 싶은, 아, 이 세상은 떠나고 싶은 곳이죠. 이 세상을 떠나서 자기들의 세상으로 이제 가는 것이죠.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간다. 이 세상 밖 어디론가는 억압된 오타가 있네요. 억압된 현실에서 벗어난 곳으로 이상적인 세상, 즉 화자가 가고 싶은 공간입니다. 가고 싶다는 게 지향하는 공간입니다. 자, 화면 속에서 자유롭게 비상한 새들이죠. 자, 우리도 우리들끼리, 자, 새들도 자기들끼리와 대응되죠. 우리는 우리들끼리 낄낄대면서 깔쭉대면서 요 갈라한 것도 우리도 새들처럼 현실을 조롱한다. 그 냉소적이고 또 이 반복되면서 강조되고 있지요. 우리의 대열을 이루며, 우리의 대열, 대열은 줄을 딱 맞춘다는 뜻이니까 획일화된 군사문화를 풍자하고 있습니다. 한 세상 떼어매고, 한 세상은 부자의 현실이죠. 떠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새들은 확 날아가지만 우리는 날아가지 못하잖아요. 이 세상은, 어, 이 세상 밖 어디론가는 자유로운 공간, 가고 싶은 곳이겠죠. 그럼 날아갔으면 좋겠다. 또 우리도 갔으면은 화자의 소망을 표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지 못하고 의자에 앉습니다. 자, 세상 밖으로 날아가고 싶은 소망이고요. 하는데, 대한 사람 대한으로 하는데, 여기서 바뀐다, 그죠? 그렇게 떠났으면 하고 생각하는데 전환, 어, 생각, 지금까지 생각을 했잖아요. 생각을 했는데 이 생각에서 다시 애국가로 돌아옵니다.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애국가의 마지막 구절이죠. 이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는 애국가의 끝인데요. 어, 이거는 보존한다는 것은 무엇을 보존하는 것이냐 하면은 바로 독재를 보존한다. 그 강요된 조국에. 그러면 이럴 때면 어떻겠습니까? 어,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떠나고 싶었는데 다시 여기 머물잖아요. 그래서 좌절의 계기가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애국가가 끝나고 영화가 시작되겠죠. 자, 영화는 보면은 한 행에 쓸 수 있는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한 행에 쓸 수 있는 것을 행을 바꾸어 표현했죠. 이런 것을 행간걸림이라고 합니다. 각자 자기 자리에 앉는다. 자, 현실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새들은 날아가지만 우리는 현실, 지금 현재 위치에 머물 수밖에 없잖아요. 앉는다 해서 주저앉는다가 된다, 그죠? 그냥 앉는 것이 아니고 주저앉아 버리죠. 앉는다 해서 주저앉는다가 되면서 점증적 표현으로 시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어떻습니까? 절망감, 좌절감, 자, 을 느끼고요. 이래 주저앉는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화자가 처한 현실을 집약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화자의 이상 좌절. 자, 다시 자리에 앉죠. 새들은 떠나갔는데 우린 다시 앉을 수밖에 없으니까 더욱더 슬프다, 그죠? 어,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성격은 현실에 대한 비판, 비판적이고 또 비꼬고 있잖아요. 풍자적이고 참여적이라는 것은 반대는 이제 순수시인데요. 참여적인 현실의 문제에 개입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주제는 암울한 현실에 대한 비판과 좌절감, 억압적 현실에 대한 풍자와 좌절감입니다. 자, 특징. 어, 애국가 배경화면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고요. 억압적 현실에 대한 냉소적 의조와 태도가 드러납니다. 반복법, 반어법, 대조적 상황으로 현실을 풍자하고 있고요. 자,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를 네 부분으로 나누어 정리해보자인데 간단히 읽어보겠습니다. 일, 이 행은 애국가 경청, 삼에서 십 행은 자유로운 새들의 비상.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십일에서 십육 행은 세상 밖으로 날아가고 싶은 소망. 그런데 어, 십칠에서 이십 행은 화자의 이상과 좌절입니다. 화자가 새에 대해 느끼는 정서를 밝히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설명해보자. 부럽죠? 화자는 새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화자는 현실에 구속된 존재잖아요. 그래서 자유로운 나는 새는 새를 보면서 그 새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의 함축적 의미를 말하고 화자가 느끼는 심리를 파악해보자입니다. 일제히 일열, 이열, 삼열 형대 대열 획일화되어 있죠. 자, 줄을 맞추어 나, 날아가는 새의 모습으로 획일적인 군사문화를 상징합니다. 자, 화자는 강압적이고 획일적인 느낌을 받는다. 자, 이 세상 밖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우리도 그렇게 날아가고 싶죠. 이 세상 밖은 화자가 지향하는 자유롭고 이상적인 세계입니다. 어, 화자는 이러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어, 이러한 상황은 어, 가고 싶은 곳이 아니고 현실이죠. 현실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주저앉는다는 억압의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뜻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현실이 주는 절망감과 좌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끼럭거리면서 낄낄대면서 날아가는 새들의 소리고요. 억압적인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인간을 냉소적으로 비난하는 듯합니다. 삼천리 화려 강산은 아름다운 국토의 모습이지만 현실은 답답하고 암울한 상황이지요. 따라서 군사 독재하의 억압적 현실을 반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극장문화. 자, 천구백팔십 년대의 극장문화는 지금의 극장문화와는 상당히 달랐다. 영화가 시작되기 전 먼저 애국가가 울려 퍼지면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 왼쪽 가슴에 손을 얹고 경청해야만 했다. 자, 영화가 시작되기 전 모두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하는 당시의 분위기고요. 화면에서 우리나라 이곳 저곳의 풍경을 담은 영상, 체육인이나 산업노동자 등이 경기장과 일터에서 땀 흘리며 열심히 뛰고 일하는 영상이 등이 이어나왔다. 열심히 하자는 뜻이죠. 풍경과 열심히 일하는 영상. 을숙도 갈대숲 위로 철새들이 날아오는 영상도 있었는데 이 시에 나오는 새떼는 바로 그 철새들이다. 자, 을숙도에서 날아오는 새고요. 애국가 가사의 역할. 여기서 애국가 가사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애국가 가사는 아름다운 강산을 노래하고 우리나라의 안녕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 못한 현실과 대비 비교되면서 현실을 풍자하고 비판하고 있죠. 이 시에서 끼럭과 낄낄에서 받은 느낌은 자유롭지 못하고 억압적인 현실인 화자를 조롱하고 있죠. 아, 따라서 냉소적이 됩니다. 다음과 같이 비판할 수 있는 근거는, 자, 이 시의 제목은 새들처럼 여기로, 여기로부터 벗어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 현실을 확인하고 그런 현실에 갇힌 이들의 무력한 모습에 대한 환멸감을 냉시, 냉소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화자 또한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이므로 그 냉소 환멸은 당연히 자신에 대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냉소 환멸의 아래에 자신을 성찰하는 정신이 살아있다는 점입니다. 이래서 시가 의미 있겠죠. 어, 화자는 냉소적인 현실 속에 자신이 있음을 알고 있죠. 그러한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고요. 따라서 스스로에 대해 성찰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국어 공부 어렵지요. 아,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자, 익히는 공부, 본문 중심의 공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황지우 시인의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를 공부했는데요. 오늘 이 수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